운명하셨을 장소가 이제 세 군데가 될 수 있죠. 일단 집에서 돌아가실 수가 있고, 병원에서 돌아가실 수 있고, 이제 사고사 그 외의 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돌아가셨을 경우에는 911 또는 만약에 hospice care를 받고 계셨다 그러면은 hospice care는 6개월 이상 못 사시는 분들이 이제 임종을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이제 보조를 받아서 이제 준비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hospice care를 받고 계셨다 그러면 hospice care 하는 그 회사에 연락을 하셔서 거기서 이제 답을 받아서 장의사를 선정해서 이제 시신을 이제 모시면 되고요. 911에서 오시게 되면, 911에서 이제 오게 되면은, 그게 만약에 무슨 의심사가 있다 그러면 검시소로 보내줘서, 사고인지 아니면은 이제 그 진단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병원에서 돌아가실 때는 뭐 당연히 아프신 거기 때문에 가족 또는 고인과 가장 가까운 분이 시신양도 증서에 서명을 하고 장의사를 선정합니다. 그러면 이제 장의사가 와서 3시간 안에 와서 모셔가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병원에서 이제 그 장의사 리스트를 갖고 장의사를 임의로 선택해서 이제 시신을 이제 양도하게 되죠. 그다음에 이제 사고사로 돌아가실 경우에는 이제 전부 다 대부분 검시소로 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이제 죽음에 대해서 이제 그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에도 이제 장의사를 선정하셔서 장의사가 가족한테, 장의사가 이제 검시소에 연락을 해서 언제 시신을 양도받을 수 있는지 가족에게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따로 가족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네.